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거 색선으로 간단하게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쭤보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이건 이제 주로 동화부에서 많이 쓰이는 건데, 어, 자, 보통 이제 G펜 같은 거 쓰실 때는 괜찮은데 raster layer를 가급적이면은 동화부에서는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동화에서는 일단 안티도 꺼야 되고요. 그리고 뭐 물론 여기서 페인트맨으로 출력을 하면 깔끔하게 나오는데, 그리고 안티가 있어야 솔직히 그림 그리는 맛도 나죠. 이것도 어차피 페인트맨으로 출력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는 이렇게 anti-aliasing이 이렇게 있어도요, 페인트맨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안티가 다 꺼져 가지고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상태로 동화를 하신 다음에 색선을 바-, 변경을 하게 되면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다. 여기 안 섞이고, 이게 섞이면 안 되고 안 섞이고 있다 그러면은 어 슈링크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됐죠? 이게 깔끔하게는 안 돼요. anti-aliasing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선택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요것만 바꾼다 그러면은 요, 여기 작성 방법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선택 중을 선택이 있어요. 번역이 잘못된 것 같죠? 선택 중 선택인데 요거를 누르시고 요렇게 필요한 부분만 바꾸시면은 요것만 선택이 돼가지고 파란색을 누르시고 여기 메뉴바에 보시면 페인트통 있잖아요. 채우기 요거 누르시면은 깔끔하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보시면 깔끔하진 않죠. 하지만 이거를 만약에 어, 저 페인트맨용으로 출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깔끔하게 빠져요. 근데 위에 이런 건 남죠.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쳐내야 되는데, 아, 여기 제가 좀 덜 했네요. 이것도 솔직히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가급적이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데, 이게 만약에 겹쳐 있다고 쳤을 때도요, 만약에 보세요. 검정색으로 뭐 이렇게 여기 볼 브러쉬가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볼 브러쉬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건 안티를 끈 건데, 어쨌든 raster layer에서는 이게 색상 변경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 그러면은 어, 뭐 만약에 슈링크 툴을 선택해 가지고 슈링크에서 요거, 요, 요거 선택했을 때 일 차 선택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바꿔요. 얘를 갖다가 뭐 만약에 파란색으로 바꾼다 이거예요. 파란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볼은 빨간색이잖아요. 여기는 이거는 돼요. 선택 툴, 슈링크 선택 툴 누르시면 요거는 돼요. 그래서 요건 빨간색으로 바꾸면 되는데, 문제는 얘예요. 얘. 얘 같은 경우는 바꾸시려면 요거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링크 툴에 보시면 요, 요 주, 주, 두, 두 번째 더하기 있잖아요. 더하기 누르고 요걸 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빨간 거 누르고 채우기 해야 돼요. 물론 이거야 뭐 다시 또 선택을 해야 돼. 이거 되게 번잡해요. 페인트통 같은 경우로도 이런 단선 같은 경우는 되죠. 근데 이게 좀 조정이 잘 안 돼요. 여기 만약에 이거를 파란색을 페인트통으로 바꿨다 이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살짝 끊어줘야 돼요. 그리고 아이고 이래도 번져요. 이건 침범을 해버려요. 침범을. 이렇게 딱 막아줘야 돼요. 가는 길목을. 여기는 파란색이 기본적으로 막혀있지만 여기 같은 거 끊어주려면 확대해서 이걸 이렇게 그어줘야 돼요. 여기까지 픽셀, 픽셀까지. 그래야 흘러넘치질 않아요. 페인트통은. 요거를 이제 어 지금 이제 다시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파란색으로 간다 그러면 이런 색 구분이 돼 있으면 그냥 바로바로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다 그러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지금 흘러넘치잖아요. 이거 이거 참 불편합니다. 그래가지고 벡터 레이어에서 쓰시면 좋은데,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만. raster layer에서는 요렇게 바꾸시든지 아니면 선택을 슈링크 툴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또, 또, 또 다른 방법이 있겠죠. 뭐 집단지성이라는 게 확실히 현명합니다. <laughs> 그리고 안티를 그 확실하게 보시려면 anti-aliasing을 끄고 작업하시는 게 좋은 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그 마보, 마술봉 툴 같은 거를 딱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선택 영역이 여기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채우면 이렇게밖에 안 채워져요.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죠? 근데 만약에 펜에서 브러쉬에서 안티를 끄고 선택을 하면 어 아이고 선택 영역 해제를 해야죠. 이런 식으로 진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경우는 마술봉 툴 같은 경우를 선택을 하면 깔끔하게 선택이 됩니다. 요 물론 몇 군데 빠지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어 제가 요거를 세기오차를 좀, 좀 뭐야 좀 타이트하게 해서 그래요. 넓히면은 깔끔하게 잡힙니다. 이런 식으로. 검은색은 세계 오차값 요걸 조정하셔야 돼요. 보통 십오에서 한 삼십 정도 쓰는데 컨트롤 디 삼십 정도 쓰면은 더 여유있게 잡히죠. 근데 근사치값까지 전부 선택이 되니까요. 이거는 그리, 그렇게 돼 있어요. 마술봉 툴이고요. 요걸로 해서 색역 색깔 바꾸는 기능도 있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또 몇 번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전 좀 raster layer에서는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raster layer건 벡터 레이어건 색깔 선택할 때, 어, 쉽게 선택하는 방법 많이들 찾으시는데 그거는 색역 선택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티가 꺼있을 때 훨씬 편합니다. 자, 일단 단축키부터 만들어 놓으세요. 메뉴에 가셔가지고 파일, 단축키 설정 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색역 선택이면은 여기죠. 도구 여기 있을까요? 아니죠. 이거는 메인 메뉴에 있는 거예요. 메인 메뉴에 선택 범위 있죠? 여기에서 색역 선택 있죠? 이거를 뭐 하나 만들어 놓죠. Alt C 해볼까요? 아, Shift C? 네, Shift C로 만들게요. 저는 이걸 OK 누르시고 단축키 그냥 누르시고 요거 선택하시면 세기 오차가 컸나봐요. 이거를 한 삼 정도로 할까요? 리셋하면 해제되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 깔끔하게 선택되죠. 얘만. 이게 비슷한 색깔이 있는데 얘는 일 픽셀 단위라서 안 되나 보네요. 그리고 리셋하고 요거 한번 더 타이트하게 해볼게요. 이 정도로 하고 선택을 하면은 자, 상당히 타이트해지죠. 그리고 요거 누르고 요거 선택하시면은 어, 요거 요거 추가로 추가 선택하면 점점 다 되는 거고요. 요거보다 좀 키, 값을 키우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색깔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색깔 선택만. 그런 다음에 요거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죠. 선택한 거, 요, 요 칼라 값만. 그리고 지울 수가 있어요. 요걸 단축키를 쓰시면은 괜찮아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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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벡터 레이어에서도 쓰거든요. 벡터 레이어에서 색역 선택하는 게 되게 좋아요. 지금 벡터 레이어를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raster layer입니다. Raster layer는 가급적이면은 동화하시는 분들은 안 쓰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벡터 레이어가 이게 좀 참 문제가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벡터 레이어는 좋은 게 이거예요. 그냥 뭐 이거 먹었어도 돼요. 안티 좀 줘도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동화틀을 쓰는데 검은색으로 다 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단축키 O를 누르세요. O를 누르시면 오브젝트 열리거든요. 그러면 요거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점이 생깁니다. 이거 그냥 이거 누르시면 돼요. 빨간색.
자, 됐죠? 그리고 다, 마찬가지로 요거, 요것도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또 Shift 키를 누르시고 선택하고 그 다음 Shift 키를 누르시고 하면 두 개가 같이 선택되거든요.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걸 누르시고 파란색 누르면 그냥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일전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아, 지금 이제 영상 또 바로 하나 더 올릴 건데, 요거 벡터 레이어 같은 경우는요, 복사 붙여넣기가 돼요. 따로 레이어 안 만드셔도 돼요. 아이고, O키, O키 누르시면은, O키 누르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르시고 다시 O키에서 요 옆으로 움직여, 요, 요 화살표로 바뀌는 거 보이세요? 요거대로 움직이시면 복사돼 있습니다. 또 컨트롤 V 누르면 하나 또 생겼죠? 요거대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선이 바뀌어요. 컨트롤 V 누르시고 요 외곽 라인에서 요거를 요쪽으로 이렇게 빼서 움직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다른 레이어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음, 다음 레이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V 누르시면 그냥 들어갑니다. 레이어 하나 안 생겨요. 요게 벡터 레이어예요. 여기선 이게 돼요. 회전도 되고 O키, O, O키 누른 상태에선 조정도 되고요. 확대 축소 다 되고요. 요것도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요. 요게 됩니다. 요게 요거 필요한 거 요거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르고 이렇게 하면 선이 바뀌는 거고, 요거 요 외곽 라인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전해요. 이러면은 됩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만약에 격자무늬 같은 거 그리실 때, 아이고, 격자무늬 같은 거 그릴 때 평행선 귀찮잖아요. 그럴 때 O키 누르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르고 여기 화살표 잡고 움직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또 컨트롤 V 누르고 움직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 V, 아이고, 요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물론 늘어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요게 벡터 레이어예요. 그러니까 요게 좀 좋습니다. 그리고 색선 바꾸는 것도 보여주셨지만 쉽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단축키 색역 선택, 요거 요거 선택하잖아요. 다 선택돼요. 보세요. 오, anti anti-aliasing 때문에 그래. 이거 허용 범위 높이면 돼요. 리셋 누르고 더, 더 높여야겠네. 아마 여러분이 쓰시는 거에 맞춰가지고 찾으시면 될 겁니다. 더, 더 높여야겠네요. 아이, 키울까? 아이씨. 이런 경우 요것도 같이 선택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오.
뭐, 요, 요런 식으로 안티를 끄시면 돼요. 근데 안티 한번 끄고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지우고 벡터 레이어에서 색깔 바꾸는 건 아주 유용하죠. 안티 끄고 뭐 요즘 pen tool, pen tool이 좀 정확하니까 이게 안티 끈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인물 그리고 볼 브러쉬 들어가고요. 자, 자, 오 키를 눌러, O를 눌러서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이것도 같이 선택을 할게요. 빨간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누르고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파란색 하나 더 그릴까요? 여기다가 파란색 하나 더 그릴게요. 어. 자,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색역 선택을 누르고요. 안티를 껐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그냥 누르면 다 선택됩니다. 파란색 보셨죠? 리셋 누르면 취소되고 요거 누르시면 선택돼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컨트롤 C, 컨트롤 어, 오케이 누르고 컨트롤 C, 여기 근데 컨트롤 V 누르면 레이어가 생깁니다. 그, 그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색역 선택을 하시면은 되는데, 어, 안티가 있으면은 정확하게 깔끔하게는 안 돼요. anti-aliasing을 항상 꺼주셔야 됩니다. 어, 그린 다음에 또 뭐가, 뭐가 말씀하셨지? 어, 그쵸. 색역, 색선 바꾸는 거는 벡터 레이어에서가 훨씬 유용하고요. 어, 됐나? 됐죠? 예. 그리고 하모니 같은 경우는 어, 이 색깔 자체를 바꾸는 기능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찍는 대로 바뀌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구나. 찍는 대로 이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아무것도 선택 안 한 상태에서 O키를 누른 상태에서요. 요거 칼라를 누르면 다 바뀌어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다 바뀝니다. 다 바뀌어요. 근데 선택을 하시면은 선택한 것만 바뀌고, 선택한 것만 바뀌고요. 선택을 안 한 상태에서 하면은 다 바뀌어 버려요. 이런 식으로. 안 보이죠? 하지만 까만색 하면 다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바뀌어 버려요. 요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어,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뭐 딱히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어요. 이거 색깔 바꾸는 거는 이 정도 있고, 벡터 레이어 복사하는 거 다음 영상으로 따로 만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